오늘의 주제는 대선과 함께 오른 강남 집값 이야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대선의 승자는 윤석열 당선인입니다. 대선 직후에 서울 지역은 돈 냄새가 가득해졌습니다. 현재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서울 지역 아파트 10곳을 살펴보니 평균적으로 7억 정도의 금액이 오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참고로 10곳 중 6곳이 강남, 서초에 몰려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강남 3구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서초, 강남, 송파는 집값이 높기로 유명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상위 10개 아파트 가격을 살펴보니 평균 매매가는 32억이 넘었습니다. 사실 상위 10개 아파트의 평균 가격은 25억대였는데요. 대선 이후에 평균 집값이 대략 7억 정도가 오르게 되었습니다. 현재 소개해드리는 상위 10개 아파트 위치를 살펴보면 강남구 4곳, 서초구 2곳, 용산구 1곳, 성동구 1곳, 금천구 1곳, 마포구 1곳이었습니다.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모 아파트는 전용 면적 217제곱미터의 60평대 아파트로 지난달 50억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직전 최고가인 34억을 가볍게 넘어선 금액입니다. 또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모 아파트는 전용 면적 158제곱미터의 40평대 아파트로 지난달 51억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직전 36억보다 15억이 뛴 금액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모 아파트는 전용 면적 129제곱미터의 30평대 아파트로 지난달 63억에 매매가 되었으며 이전 최고가인 51억보다 12억이 더 높은 금액입니다. 해당 내용을 접하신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나는 그동안 제대로 된 투자도 안 하고 뭘 했을까라는 한숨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분명히 인생에서 돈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내 자신의 가치까지 낮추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